반갑습니다. 집프로TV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또 오랜만에 마전동 현장에 나왔어요. 오늘의 현장 같은 경우는 다섯 개 동 사십팔 세대예요.
여기 한번 보여줄까요?
한번 외관을 한번 올려줘 보세요.
야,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외관이 여기가 지금 limestone 외벽으로 돼 있거든요.
네.
이 근방에 이렇게 럭셔리하게 limestone으로 해놓은 집이 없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손님 찾아올 때 근처만 알려주시고 외벽이 어 맞아요.
네, 그렇죠. 제일 예쁜 집?
그러면 다 찾아요.
맞아요. 어, 그럼 여기가 아닌가요?
<laughs>
이렇게 마저 나올 겁니다.
맞아요, 맞아.
맞아요. 오늘의 현장 위치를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인천 이 호선 검단사거리 역에서 도보로 십 분에서 십오 분 걸립니다. 버스로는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그쵸.
버스 타면 오 분이면 갑니다. 제가 인천 토박이라서 그거는 자부할 수 있어요. 여기가 인프라가 상당히 좋아요. 학세권, 숲세권, 역세권으로 이루어지는 현장이고요. 그리고 쓰리룸, 포룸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소개를 시켜드릴 현장은 포룸 구조를 보여줄 거예요.
근데 쓰리룸하고 포룸하고 가격이 똑같잖아요.
네, 거의 차이 없어요.
거의가 아니라 똑같은 걸로 아는데.
네, 가격, 가격이 똑같은데, 그쵸.
그럼 포룸 가는 게 낫지. <laughs>
그래서 괜히 포룸을 찍혀드리는 게 아닙니다.
예.
주방도 엄청 넓고요. 거실이 엄청 넓어요.
예.
어마무시하게 넓은 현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빌라 역사상 거의 완벽한 삼십육 평.
맞아요. 진짜 퍼펙트합니다.
예.
오늘의 현장 보시는 바와 같이 필로티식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주차 가능하시고요. 옆에 보면 조금 조금씩 하시면은 한 백이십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까지 주차 가능하십니다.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앞에 보시면은 바로 대단지 아파트 있어요. 옆에 봐도 대단지 아파트 있어요. 대단지 아파트의 인프라, 검단 사거리역의 생활 인프라 충분히 같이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제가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가 너무 좋다 보니까 여기서 더 떠드는 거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빨리 저랑 실내 영상 보러 가시죠.
그리고 우리 집은 뒤에가 이렇게 숲세권이죠?
그쵸, 숲세권이에요. 저거는 평생 조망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가시죠. 전실로 들어왔습니다. 아, 저희 전실이 엄청 넓어요.
네. 여기는 문부터 그냥 어마어마하죠?
그쵸. 이쪽 문이 또 열려요. 이쪽 문이 열려서 큰 집 들어올 때 원활하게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사할 때 사다리차 안 돌아도 될 것 같은데.
그쵸, 그쵸. 바닥 보시면 타일 시공이 돼 있고요.
네.
벽면도 타일 시공이 돼 있어요. 일괄 소등 버튼 있고요. 키 큰 장으로 신발장 세 장 나와 있습니다.
네.
거울이 붙어 있어서 마지막에 스타일링 한번 가능하시고요.
네. 아.
전실이 너무 넓기 때문에 성인 네다섯 명 정도 충분히 동시에 신발 갈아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엄청 크죠.
네, 신발장도 커서 신발 원활히 잘 들어가고 밑에 보시면 띄움 시공까지 완벽한 전실입니다.
네.
들어오시면 여기에 삼 단 슬라이딩 중문 망입유리 처리가 돼 있어요.
무지막지하게 크네요.
그쵸, 저소음.
중문도.
중문, 전실이 크니까 중문마저 커요.
그렇죠.
네, 저희 집으로 쭉 들어오겠습니다.
네.
들어오면 전체적으로 저희 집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돼 있습니다.
와, 진짜 무지막지하게 크다, 이거.
여기 조명도 되게 좋죠.
그럼요.
이게 또 가을 분위기가 나는 거에 맞춰서 조명도 가을가을해요. 네.
조명이 무슨 채광 들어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햇빛 들어오는 것처럼 되게 좋아요.
예, 예.
이쪽으로 보시면 메인 욕실부터 사 번, 삼 번, 이 번, 일 번 방이거든요.
네. 네.
메인 욕실부터 갈게요.
메인 욕실부터.
바로 옆에 보면. 네.
야, 집이 왜 이렇게 크니 이거?
아, 메인 욕실 나와 있어요. 여기는 이쪽으로 해갖고 해바라기 수전 일체형으로 뽑아놨어요. 샤워 수전까지, 거울형 붙박이장, 세면대 좌변기, 선반까지 완벽하고요.
네.
바닥 보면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벽면 보면은 테라조 타일로 시공 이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충분히 샤워하는데 공간 나오죠?
그럼요.
충분하죠. 이 정도면은.
그렇죠.
이 정도면 완벽한 저희 집 메인 욕실입니다. 바로 옆에 보면 사 번 방인데요.
네.
어, 지금 시스템장이 되어 있죠, 비가.
그럼요. 네.
여기는 그냥 옷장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요렇게 그냥 드레스룸을 쓰시면 되겠네.
맞아요. 여기는 그냥 옷방이고 드레스룸으로 이상적으로 저희 집 옷방을 만들어 놨어요.
음. 그쵸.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네.
이천오백사십, 이천오십 나와요.
네. 음.
이천오십. 두, 이쪽으로 이쪽으로 다 이 미터가 넘기 때문에 옷 충분히 많이 들어가죠.
그죠. 굳이 옷방으로 안 쓰실 거면은 어린 자녀 있으시면 그냥 이 방 주셔도 돼요.
그죠? 그쵸. 놀이방으로 써도 되고, 자녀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으실 거잖아요.
네.
대부분.
그렇죠.
<laughs> 방이 네 개.
모르죠. 또 다자녀일 수도 있죠.
아, 그렇지. 그렇죠.
<laughs>
그냥 동선상으로 이렇게 그냥 쭉 돌게요.
네.
저희 디귿자형 주방입니다.
예.
이쪽 보면 아일랜드 식탁 나와 있고요.
그럼요.
상구 하츠 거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아, 하츠거.
오랜만이에요. 하츠 회장님.
그렇죠.
매립병후도 들어가 있고요. 수납 공간 많이 있기 때문에 집기 많으셔도 충분히 수납 가능합니다.
네.
이쪽은 약간 어두운 네이비색, 위쪽은 밝은 화이트 톤으로 해갖고 각각 포인트를 줘서 주방 분위기도 좀 럭셔리하게 연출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아, 주방 너무 큰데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저희 환기창이잖아요.
네. 네.
주부님들 환기창 앞에 있는 게 뻥 뚫려 있어요. 그래서 열어 놓으셔도 환기도 당연히 잘 될 거고요.
오. 그럼요.
사각 싱크볼 잘 나와 있고 코브라 수전까지 완벽합니다. 타일 시공돼 있어서 음식물 튀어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이쪽에 보면 저희 집 냉장고 자리죠.
그쵸.
냉장고 자리가 여기는 한 개가 빠져 있는데 그냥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근데 냉장고가 두 개 있으시다.
네.
여기 놓으셔도 돼요.
음, 여기 놓으셔도 되고.
그리고 다용도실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쵸.
저희 집은.
다용도실 또 엄청 크죠.
맞아요. 그러면은 말 나온 김에 바로 옆에 있는 다용도실 가볼게요.
오, 다용도실요.
가기 전에 에어프라이기나 전자레인지 들어갈 수 있는 수납 공간까지 완벽하게 잘 돼 있어요.
네.
수전 잘 나와 있죠, 다용도실.
네.
층고도 높기 때문에 워시타워 올리셔도 되고요.
그쵸.
분리형으로 놓으셔도 됩니다. 바닥 타일 시공돼 있고 벽면은 탄성 코팅까지 완벽하고 배수마저 잘 빠져 있습니다.
네.
옆에도 마찬가지로 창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사 번 방이랑 연결되는 창도 뭐 빼놨어요. 그래서 답답함이 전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보세요. 여기 수전이 지금 나왔잖아요.
네.
그 밑에 배수구 있죠.
그쵸.
보조 주방을 하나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렇네. 여기다가 보조주방 놓고 자녀 몰래 라면 끓여 먹고.
네. 네. 그렇죠.
<laughs> 굳이 라면을 몰래 끓여 먹을 필요가 있을까요?
왜 우리는 항상 이상한 것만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자, 삼 번 방 넓어요.
네.
채광도 되게 잘 들어요. 이유가 뭐냐? 창이 양쪽으로 다 빠져 있어요.
그쵸.
창이 양쪽으로 다 빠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개방감은 더 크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럼요.
사이즈를 재볼게요.
아우, 집이 환한데 조명까지 환해서.
그쵸. 자, 가로 사이즈가 삼천사백, 세로 사이즈가 삼천삼백오십.
네. 음.
오, 삼 번 방인데 크기가 삼 미터가 다 넘어가요.
그렇죠.
침대를 어느 쪽에 놓으실래요?
그쪽에 그냥 그대로 놓을 건데요?
<laughs> 아, 이렇게 놓을 거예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여기 딱 놓으면은 창 열어놓고 되게 좋겠네요.
<laughs> 그럼요.
이쪽에 붙박이장 놓으시고 책상 놓으시고 기분 좋게 공부할 수 있게 그렇게 자녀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고급 실크 벽지로 마감까지 완벽한 저희 집 삼 번 방이었습니다.
네.
저희 집 포인트가 중간중간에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줬어요.
그렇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네,
이게 공간이 너무 넓으니까 중간중간에 집을 좀 이쁘게 꾸밀 수 있는 공간들이 되게 많네요.
맞아요. 맞아요. 예를 들어 이쪽도 그렇고 여기 같은 경우도 그렇고 여기도 화분 같은 거 하나 놓으셔도 되겠다.
어. 그렇죠. 그럼요. 네.
자, 저희 집 이 번 방이에요.
네.
이 번 방. 아, 색깔이, 벽지 색깔이 노란색이죠?
네.
<laughs> 삼천칠십 나오고요.
네.
삼천삼백오십 나옵니다.
음, 삼 번 방하고 이 번 방 거의 차이 없네.
네, 차이 없어. 삼 번 방이 워낙에 크게 잘 빠져갖고 차이가 없어 보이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그렇죠.
안 그래도 맞아요.
음, 저 삼 번 방이 최고예요. 부모님이랑 떨어져 있어서.
그렇죠. 그리고 창도 잘 빠져 있어갖고 막힘도 없고.
<laughs> 그렇죠. 맞아요.
이 번 방인데요. 여기도 창이 잘 나와 있죠.
네.
침대 여기다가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침대 놓으시고 옷장 놓으시고 책상 놓으시면 완벽합니다.
그럼요.
뭐 자녀가 많이 없으신 분은 아버님 취미 공간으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우, 아버님 취미 공간을 쓰기에는 너무 광활한데.
너무 아깝, 아깝나?
그럼요.
아, 그래도 자녀한테 양보해야 되나 그러면?
그렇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저희 집 안방입니다. 천장 보시면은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들어가 있고요.
네.
창마저 엄청나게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음.
바로 앞에 보면은 가현천이 보여요.
어.
저기 비 조금 오고 하면은 이렇게 냇물이 흘러요.
네.
그래서 소리도 좋고. 사이즈 먼저 재보겠습니다.
네. 확실한가요?
네, 확실합니다.
<laughs> 진짠가요?
<laughs>
<laughs>
자, 삼천삼백사십, 삼천사백 나오네요.
네. 음.
어, 안방 사이즈 굉장히 크죠?
네.
지금 킹 사이즈 침대 들어가 있는데요.
네.
이게 들어가 있어도 공간 놀 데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럼요.
여기다가 붙박이장 놓으실 거면 저쪽에 파우더룸 하셔도 되고요.
그쵸.
이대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옷방이 있으니까 붙박이장 뭐 굳이 안 하셔도 되고.
음. 그 여기다가 이렇게 딱 그냥 화장대 하나만 놓으시면 돼요.
그쵸? 이대로 쓰셔도 충분히 가능하죠.
음, 그럼요.
자, 옆에 보면은 저희 갖고 싶어요?
이대로 갖고 싶다. 네.
사세요.
아, 사라고.
<laughs> 저희 집 부부 욕실인데요.
못 사줄 망정 사라고 하는.
<laughs> 자, 부부 욕실인데도 해바라기 수전이 나와 있어요.
끝까지 저 설명하는 거 뻔뻔한 보십시오.
자, 해바라기 수전 나와 있죠.
<laughs> 네.
해바라기 수전 잘 일치하고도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샤워 수전까지. 부부 욕실에도 해바라기 수전이 나와 있다는 건 그만큼 공간도 크고 집이 잘 빠졌다는 거예요.
하나 사주면 어디 덧나.
자, 바닥에 미끄럼방지 타일 나 있고 줄눈 시공까지 완벽하게 돼 있습니다.
끝까지 저 무시하는 거 보십시오.
벽, 벽에 보면은 물배 강한 타일로 완벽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네.
붙박이장, 거울형 붙박이장, 선반, 세면대, 좌변기까지 여기서 더 좋아질 수 없는 완벽한 부부 욕실이었습니다.
네. 아유, 부부욕실이 이 정도 사이즈면은 말 다 한 거죠.
그쵸. 그럼요. 자, 자 마지막으로 저희 집 거실입니다.
끝까지 사준다는 소리 안 해.
야, 우리 거실 완벽합니다. 자, 여기 템바보드 시공되어 있는 데서부터 사이즈를 재볼게요.
네. 끝까지 모셔야 돼요.
와, 사천이백, 사백 이십 나옵니다.
좋네요. 네, 좋네요.
엄청나게 넓은 공간 거리를 자랑을 하고 있어요.
네.
소파월 아트 월이고요. 아트 월에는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줬고 뒤에는 마블 시공으로 또 포인트를 줬어요.
네. 그쵸.
천장에는 우물형 천장에 세 가지의 메인 등, 그리고 라인 조명, 간접 조명 등까지 매립이 돼 있습니다.
네.
천장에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안방이랑 마찬가지로 가현천이 보이는 저희 집 view입니다.
음.
좋아요. 대단지 아파트도 보이고.
그쵸.
근데 여기가 가격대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은데 이렇게 집이 잘 빠졌어요?
음.
포룸이고?
그거 왜 나한테 물어봐요?
이해가 안 되는데?
<laughs> 왜 나한테 물어봐요?
아, 이거는 약간은 뭐 특가 상품 같은 거 이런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기-, 왜 이렇게 <laughs> 가격이 잘 빠졌죠?
뭐, 뭐 사주지도 않으면서 뭘 물어봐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니, 혼자 슬랩스틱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네.
<laughs>
집 공간 공간에 활용할 공간이 많아서 그거는 우리 구독자님 분들께서 집에서 입주하실 때 하나하나 꾸며가는 그런 재미도 있을 것 같은 저희 집이에요.
네. 음.
자, 그리고 또 희소식이 있어요. 여기가 인천 서구 마전동이죠. 근데 여기 지금 소속은 서구로 들어가죠.
그렇죠. 맞아요.
인천 서구로 들어가요. 근데 앞으로 향후 몇 년 안에 여기가 인천 검단구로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렇게 되면 지금 관공서 이용하시는 분들 불편하잖아요. 서구청까지 가야 되고, 그리고 더 넘어서 가야 되고, 그리고 불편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관공서가 다 이 근방에 생기게 됩니다.
검단구청장이 또 새로 생기는 거죠, 그러면요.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은 지금보다 더 편리하게 저희 주변 인프라를 이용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것도 엄청난 호재고요. 자, 오늘의 현장 인천 서구 마전동입니다.
네.
동네가 상당히 조용해요. 하루하루가 발전하는 동네고요. 그리고 주변이 숲으로 둘러싸여 있는 숲세권이고, 그리고 역세권, 역세권에 또 학세권이기도 합니다. 저희 집 너무나도 잘 빠진 오늘의 현장이고요. 이 현장 많은 세대수가 있었는데 분양도 많이 됐고요. 그리고 저렴한 실입주금을 자랑합니다. 이거는 제가 자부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오늘처럼 넓은 평수에 저렴한 가격까지 자랑하는 인천 서구 마전동 현장 한번 나와서 직접 눈으로 보시는 것도 저 김프로가 추천드립니다. 저희 집프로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 김프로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